보일러 배관내 공기를 자동으로 빼주는 신개념 솔루션 자동 에어벤트를 소개합니다. 날씨가 추워지면 가동하게 되는 보일러. 난방비는 고정지출비입니다. 하지만 고정지출비를 매월 30%씩 평생을 절약할 수 있다면 어떠시겠습니까? 보일러 배관내 공기가 있으면 난방 효과가 떨어지고 난방비가 올라갑니다. 그렇다면 배관내 공기를 제거해주면 난방 효과가 올라가고 난방비가 떨어집니다. 자사의 자동 에어벤트 설치 시 배관내 공기를 자동으로 제거해줍니다. 매월 난방비 30% 절약, 난방효과 극대화, 보일러 가동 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 30% 감소, 이사갈 때 이동 설치 가능, 한 번 설치로 교체 없음, 고장 없음, 영구적 사용 가능. 개별 난방, 지역 난방, 중앙 난방 상관없이 설치 가능. 아파트, 단체, 병원, 호텔, 모텔, 기숙사 등 보일러를 많이 가동하는 곳, 난방비 지출이 많은 곳일수록 절약 효과 상승. 한 달에 10만원 난방비가 나오는 집에 20%만 절약이 되어도 매월 2만원 절약, 5개월만 사용해도 1년에 10만원씩 절약됩니다. 평생을 사용한다면 얼마가 절약될까요? 학교 기숙사에 방이 30개가 있고 난방비가 방 한 개당 5만원씩 나온다면 매월 150만원의 난방비가 지출됩니다. 150만원의 20%만 절약되어도 매월 30만원의 난방비가 절약됩니다. 이래도 설치 안 하시겠습니까? 저축만이 절약은 아닙니다. 고정지출을 줄이는 것, 그것도 절약입니다. 사용할수록 돈 버는 에어벤트.